어, 저희 거는 통반죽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식감이 부드럽고 어, 맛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설탕을 많이 줄이고 사양벌꿀로 그 단맛을 잡기 때문에 좀 더 깊은 단맛이 나고요. 달지 않고, 그 다음에 어르신들하고 애기들한테 좋은 게 어, 계란하고 우유가 어, 육십 퍼센트가 넘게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좋습니다.
고객님과 다른 고객, 직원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고맙습니다.
오리지널 하나 하면 되죠, 고객님. 크림 안 든 거.
저희 신세계는 고객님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고객님 카스테라입니다. 부드러운 허니 대왕 카스테라 있어요. 생크림 있어요.
다중이용시설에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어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지 않을 경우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고객님과 다른 고객
Don't cover your mouth and nose completely when you wear a mask. We ask that you please wear your mask properly for your safety, the safety of other customers.
오리지널 두 개, 생크림 두 개 맞으시죠?